안녕하세요. 광화문 하꼬변입니다. 학벌은 고고익선입니다. 로스쿨 학벌 역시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변호사는 본인 자체가 상품입니다. 포장지가 화려할수록 잘 팔립니다. 그래서 로스쿨 입학 초기에 반수를 많이들 고민합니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인 라떼도 반수 성공해서 선로에 간 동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반수가 성공하면 좋은데 실패하면 타격이 있습니다. 로스쿨 3년이 짧은데 반수한다고 1년 허비하면 변호사 시험에 떨어질 가능성이 그만큼 커집니다. 반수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저울질을 잘해보고 결정하세요. 로스쿨 학벌에 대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연고로에서 선로, 성안이로에서 연고로, 인서울로에서 성안이로, 지사립로에서 인서울로는 반수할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거국로에서 인서울로, 지사립로에서 지거국로는 반수할 메리트가 없다고 봅니다. 다만 나는 최소한 인서울이라고 하면 개인적인 취향이니 선택은 본인이 스스로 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